대부분 실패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들이 빠졌기 때문에 탈락합니다. 어떤 것들이 빠지면 탈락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술 내용, 구체성이 빠져 있으면 탈락합니다. 기술개발, 디딤돌 과제에서는 기술개발 과제, R&D 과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개발에 대한 내용이 구체적이지 않고 뭉뚱그려서 작성이 되면 당연히 탈락하겠죠. 추상적으로 기능이나 기술을 설명한다든지 실제 구현 계획이 명시적이지 않으면 당연히 심사위원 입장에서는 실현 가능성이 낮다라고 생각해서 점수를 낮게 주겠죠. 예를 들면 AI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무슨 무슨 추천 시스템을 개발하겠다라고 했는데 무엇을 어떻게 추천할 것인지 이런 내용이 없고, 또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추천을 할 것인지 이런 내용이 없다면 당연히 선정이 안 되겠죠. 사업화 전략, 현실성이 빠져 있는 경우 탈락합니다. 기술 개발 후에 어떻게 수익을 낼 것인지 이런 내용이 구체적이지가 않은 거죠. 비즈니스 모델이 B2B인지 B2C인지 아니면 어떤 유통 경로를 통해 가지고 시장을 확대하게 될 건지 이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당연히 선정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시장성, 파급효과, 글로벌 진출 이런 미래 성과, 앞으로 어떻게 풀어낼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한 언급도 되어 있지 않으면 당연히 정부에서 지원해 줄 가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회사 역량, 증명이 빠져 있다면 탈락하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기술이라고 하더라도 그 기술을 우리가 왜 개발해야 되는지, 우리 회사가 왜 최적인지 이거를 설득하지 못한다면 선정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기술을 다른 회사가 하면 더 잘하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우리는 탈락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해서 그 전에 비슷한 선행 기술을 개발했다든지 아니면 이 기술 개발을 하기 위한 데이터라든지 기초 작업들을 했다든지 이런 내용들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그것들을 본 연구 과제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기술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명확하게 설명함으로써 준비되어 있다는, 역량이 있다라는 증명, 증거를 제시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팀의 전문성도 중요하고 특허도 중요하고 논문이나 학회 발표도 중요하고 그런 게 부족하다면 기술 이전을 해온 것, 그런 것들이 뒷받침돼 준다면 증명하는 방법들이 훨씬 더 명확해지겠죠. 평가자 입장에서 기술은 좋은데 이 팀은 못하겠는데 라는 판단이 들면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회사가 가장 잘 할 수 있다라는 명확한 신뢰를 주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탈락하는 이유를 예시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거는 탈락한 사업계획서, 오른쪽에 있는 거는 선정된 사업계획서입니다. 둘 다 같은 회사의 비슷한 사업 내용입니다. 그래도 왼쪽을 보시면 텍스트로 몇 줄 설명을 한 다음에 그림을 그리고 아래쪽에서 세부적인 개발 목표를 적었는데 내용이 좀 구체적이지 않고 뭉뚱그려져 있습니다. 반면에 오른쪽을 보시면 구체적으로 위쪽에 충분히 설명을 해주고 아래쪽에 세부 목표를 네다섯 개로 나누고 그 세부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구분해서 구조화해서 상세한 내용을 적되 이거를 개조식으로 명확하게 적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첫 페이지의 기술 개발 목표만 보더라도 무엇을 개발할 것인지, 그리고 개발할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이 회사에게 적합한 것인지를 한눈에 판단할 수 있게 작성을 한 거죠. 이 둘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의 차이점을 보시면 왜 선정되고 왜 탈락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심사 기준에 맞게 작성되었는가를 가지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먼저 탈락한 사례 그리고 선정된 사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술 개발 목표를 어떻게 작성했는지를 살펴보면 탈락한 사례에서는 기술 나열 중심으로 그리고 문제 해결 구조가 좀 약합니다. 반면에 선정된 사례는 학습자 중심의 어떤 목표를 세워서 목표가 아주 구체적이고 이론적인 뒷받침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구조적인 문제 해결 접근. 그러니까 기술 개발을 A를 한다면 A-1, A-2, A-3으로 구조적으로 세분화해서 개발 목표를 설정하고 그거에 대한 개발 방법을 정의했다라는 겁니다. 개발 방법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개발하고 싶은 개발 방법의 항목들을 나열하는 형태로만 쓰고 그 개발되는 기술들의 요소들의 연결관계라든지 프로세스, 플로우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규정하지 못한다면 탈락하는 거고요. 이것들을 세분화된 세부 목표로 구조화하고 그것들 간의 연결관계, 연결성, 플로우를 명확하게 설명하면서 피드백 구조까지 포함하고 있으면, 즉 기술 평가를 통해 가지고 보완 요소를 반영해서 더 고도화하겠다는 내용까지 쓰면 당연히 선정이 되는 겁니다. 다음 정책 연계성 측면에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탈락하는 과제 같은 경우는 정책적인 방향, 사회적인 배경이 미흡하고요. 선정되는 과제는 정책 방향과도 맞고 그리고 기술 트렌드도 명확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성능 지표, 이게 이제 R&D 결과를 검증하는 방법인데 탈락한 경우는 추상적인 수치, 그리고 측정 방법이 미흡합니다. 반면에 선정 사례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로즈 지수를 예로 들었는데 지표가 아주 구체적이다. 그리고 평가 방법도 전문적이고 정의가 명확하다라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 연구 내용을 보면 탈락한 경우는 경험 위주예요. 그러니까 나열 위주입니다. 그것이 이 기술 개발에 어떻게 작용하고 어떻게 활용될 것인지에 대한 확실한 설명이 부족해요. 반면에 선정된 경우는 기술 기반의 이미 경험이라든지 연결성이 있고 이미 개발했던 그 기술과 이 과제의 기술은 어떤 점에서 차별화가 되며 그리고 이제 그 기술을 활용하면 이 기술 개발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게 충분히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구 역량 측면에서도 탈락한 경우에는 내부 인력 중심으로, 그리고 내부 인력도 그나마 도메인 전문가, 해당 분야 전문가, 서비스 전문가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기술 인력이 부족하다라는 판단이 드는데 반해서 선정되는 경우는 AI 교수라든지 연구원 이런 전문성까지도 확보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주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사업화 가능성 측면에서도 탈락하는 경우는 수익 모델이 약하다, 그리고 시장 전략이 부재하다라는 인상을 주는 데 반해서 선정된 사례는 에듀테크라는 구체적인 타겟 시장과 연계해서 어떻게 시장을 진입할 건지, 글로벌 진출을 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 구체적으로 나와 있었습니다.